반갑습니다. 연구원 산업안전연구실 문병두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로봇의 개요와 현재 로봇 관련 안전법규 및 규격 현황, 로봇 안전성 논의 동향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앞쪽까지는 우리 두 분 발제자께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준비한 내용과는 별개로 이 두 분 발제자께서 말씀하신 내용에 대한 제가 그럼 향후에 우리가 추진 또는 연구해야 될 분야에 대한 제언 정도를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로봇의 활용은 향후에도 점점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적어도 현재까지는 로봇 활용의 편리성이나 효율성에 중점을 둔 정책과 기술 개발이 주를 이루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기술 발전에 따라 관련 기술들이 융복합적으로 적용된 첨단 로봇들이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는 반면에 사용자의 안전을 고려한 위험성 예측과 평가 및 안전 기준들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이에 저는 안전과 관련된 논의의 시급성과 중요성 측면에서 몇 가지 제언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협동 로봇은 근로자와 작업 영역을 공유하는 이상 접촉이나 충돌 등의 위험은 항상 있으므로 가장 중요한 이슈인 안전 요구 조건 및 기술에 대한 검증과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발제자분들께서 언급한 바와 같이 복잡한 인증 체계를 사용자들이 제대로 인식하고 적법 절차를 거쳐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듭니다. 그러기에 협동 로봇이 사업장에서 어떠한 형태로 도입되었고 운영되고 있는지에 대한 실태조사를 통한 DB를 구축하고 근로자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연구가 지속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규제개혁 과제인 자율인증 체계로의 전환이 근로자 안전 확보를 충분히 담보할 수 있는 방향으로 추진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산업용 로봇의 경우에는 국내 의무 안전 기준의 국제 규격 부합화가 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되며 관련 전문가의 양성에도 힘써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또한 최근 산업용 로봇에 기인하여 발생한 사망사고 8건을 분석한 결과 6건이 주유 및 점검, 분해 해체 등 비일상 작업 시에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 마련 또한 시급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물류 로봇의 경우에는 향후 사고 발생이 가장 우려되는 분야입니다. 이미 물류 로봇은 다양한 형태로 개발되어 사용되고 있을 것으로 생각되나 안전성과 관련한 국제 표준은 지난해 2월에야 제정되었으며 국내 규격으로는 아직 도입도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기에 물류 로봇 사용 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과 안전성에 대한 연구 및 기준이 미비한 상태이기에 관련 국가 표준을 빠른 시일 내에 마련함과 동시에 안전기술을 실현할 수 있는 국내 산업도 시급히 육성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더불어 현재 사용되고 있는 물류 로봇의 종류와 위험성 및 안전조치에 대한 실태조사를 통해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기술적, 정책적 방향에 대한 연구 또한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